아침에 일어났는데 너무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그때까지 집에서 쉬다가 날씨가 이게 조금 그래도 괜찮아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왔습니다. 우리 이제 전망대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디 갑니까, 우리?
저기 너무 귀엽죠? 저기 집 하나만 딱 덩그러니 크리스마스 느낌 가득.
저기 버스.
어디? 아, 힘들어. 아, 저 있네. 버스 정류장 보이십니까? 아주 멀리 있지만. 아이고, 힘들어.
이렇게 왔나?
이렇게 이 사이사이 보이는 view가 너무 예뻐요. 저 건너편. 그리고 이것은 버스 정류장. 여기서 이제 버스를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하운 누구도 아무도 안 밟았어. 지금도 눈이 오고 있죠? <coughs> 어디? 뭘? 귀여워요. 어떻게 봤냐고.
너무 길어.
완전 귀여워. 엄청 사뿐사뿐사뿐 걸어다닌다. 이렇게 시내에는 저렇게 덴마크처럼 거리에 예쁘게 저렇게 꾸며놨어요. 보면 이렇게 예쁘죠? 귀여워. 나름 시내는 오, 잘 찍었다. 오빠 나 보내줘 나중에. 나름 되게 예뻐요. 이렇게. 근데 저희는 이 건너편에 있는 저 앞에 산 보이시죠? 저 산 꼭대기로 갑니다. 근데 역시 멀리서 보는 게 더 이쁘네요. 막상 우리가 다리를 건너니까 별로 안 이뻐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laughs> 그래서 옆을 봅시다.
저쪽으로 가야 돼. 잘 안 보이죠?
진짜 겨울왕국 나오는 거기 진짜 아렌델 같아요. 아렌델인가? 맞지? 몰라나? 진짜 신기하다.
드디어 건너편 마을로 들어왔습니다. 눈으로 다들 가득 덮여 있어요. 오늘 아침에 또 눈이 엄청 많이 와가지고. 여기가 그 유명한 그 성당입니다. 아, 성당? 교회? 오, 역시 관광객으로 가득하네요.
걸어내려네.
사람 진짜 많다. 내렸습니다. 헉, 줄이야 저거? 와, 여기 이렇게 맨 꼭대기에 저기 전망대에 올라갈 겁니다. 근데 저기 앞에 지금 줄이 엄청나게 보이네요. 망했다. 건너편도 예쁘다.
맛있어.
아무튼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기다리고 있어요.
이거 보이지? 여기서 살 수 있어.
밖에서 줄 기다릴 필요 없이 그냥 일단 들어와서 이렇게 사시면 됩니다.
기다리지 말고.
사서 이렇게 기다리면 돼요. 아, 여기는 그냥 view인가 봐. 아우, 가볼까요, 한번? 여기 이렇게 틀이 돼 있습니다. 근데 저기는 거의 세상의 끝인 느낌이에요. 근데 어떻게 사람들이 저기 가 있지? 저기 뭐가 좀 아닌가?
어디 있어?
아, 눈도 진짜 많이 오고. 와, 저기서 찍는다고? 미친 것 같아. 와, 저는 저기는 못 가겠습니다. 무섭다, 무서워. 우리 일로 가볼까요? 저기 가서 찍어보자.
네.
아, 여러분, 여기가 바로 트롬쇠입니다.
되게 무서운 소리가 들리냐, 여기서.
그러니까 저쪽 끝에까지 가야 될 것 같긴 하긴 한데,
한번 찍어보자. 저 위에도 가나 보다.
여기 완전 아시아인 같은 그 돌도 쌓아놨고. 근데 진짜 생각보다 바람도 안 불고 예쁜 것 같아요. 좀 비싸긴 한데
비싸다고?
비싸다고.
근데 한 번쯤은 올라와도 될 것 같은 그런 곳입니다. 아, 예쁘다. 여러분, 북극입니다, 북극.
아이고, 저기 끝에 전망대까지 걸어가는 중. 여기 완전 활산이고요. 저기는 이제 트롬쇠 빙하 사이에 있는 마을이에요.
여기 이제 끝에 왔어요. 끝에 왔더니 여기 이렇게 이쪽 섬 view도 보이고, 무서워. <laughs> 그리고 이렇게 전체가 다 보입니다. 참 멋있죠? 여기가 겨울왕국 그거의 모티브가 된 도시래요. 그래서 그런지 진짜 이 얼음산도 그렇고 진짜 엘사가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와, 전망대 진짜 무섭다. 지금 몇 시지? 2시? 오후 2시인데 지금 이런 거야?
진짜 예뻐서 추워지기 시작했고.
아, 없어.
대박.
우와.
<laughs>
뭐야?
어. 어.
예, 안 붙었어.
실패!
시작. <laughs> 우리한테 내 보는 거.
커피 마시러 왔습니다. 여기 다 이렇게 tradition으로 도배돼 있어요. 카푸치노랑 빵쇼콜라.
마셔볼까? 빵오 쇼콜라.
드셔보세요.
근데 너무 흘러가지고
아니요. 저자가 줄 때부터 넘쳤거든?
좀 많이 뭐랄까 위크하다 해야 되나? 우유 맛이 많이 나는 살짝 믹스커피 맛 나요. 단맛 없는 믹스커피 맛.
부드러워, 부드러워.
먹어봐. 근데 뜨겁던데. 아니, 그러지. 처음에 뜨거웠어.
응? 그래?
저기 나 줄 때 따뜻하게 목을 쭉 빼고 이제 찍으면 알지. 근데 거품이 많이 없어.
뭔가 이렇게 불빛으로 많이 꾸며놔도 이 추워 보이는 건 어쩔 수 없나 봐요. 이거 아까 저희가 갔던 카페. 너무 귀엽죠? 저희가 fish market을 찾았습니다. 여기 시스템도 있네. 오, 오빠 이거 봐봐.
했어야
아, 나는 흰살 생선인 줄 알았어. 패스. 이렇게 fish market을 찾았습니다. 오, 우리나라에는 엄청 흔한 건데.
이거 뭐야?
오, 여기 북유럽에서는 처음 봤다, 이렇게 해놓은 거.
이
응?
C?
제가 드디어 찾고 찾았던 순록고기 발견했습니다.
와, 저기 whale도 있네. 고래,
헉, 이게 그거 근데
reindeer, moose.
아니, 별로 먹고 싶게는 안 생겼다.
사실 저렇게 나오니까.
옆에 바로 붙어있는 마트에 좀 왔어요. 여기 딸기는 좀 좋아 보인다. 마트는 덴마크랑 진짜 비슷해요.
스무디 제일 다른 거.
아, 맞아. 이렇게
빵을 이렇게 이런 종이에 담아가지고 썰어 먹게 돼 있고.
해서 파는. 근데 덴마크는 이게 웬만하면 카페에 다 있어서 잘 없는데 이게 빵 써는 기계도 있고.
이거
귀여워. 얘네 이거 많이 먹더라.
뭔데 이거?
약간 초코우유 막 이런 거 같아.
밀크네, 밀크. 초콜릿 우유.
그니까. 이렇게 비슷비슷하게 있습니다.
여기는 생선이 없어.
그런 거 같아. 여긴 약간 좀
여기 있지 않을까? 신혼부부 같은 거.
미니마트 그런 거라서. 여기 있을 것 같아, 왠지. 그림이 있어야 좀 알아보는데 그림이 없으면 진짜 1도 모르겠어.
아니, 이름 봤으니까 알겠는데 그게 없네.
없나 보다. 없는 것 같습니다. 아, 뭔가 순록고기를 한번 맛을 보고 싶었는데 아마 포기해야 될 듯? 유일하게 있는 그 brewery? 막이라는 데가 다 지금 이렇게 북극곰 맥주부터 다 얘네 거더라고요.
신기한 거 찾았어.
뭐?
Uten sugar, 이게 sugar free인데 라임은 코카콜라 라임 처음 보잖아?
라임 맛이네? 어? 응. 먹어볼까? 한 사봐.
나는 왜?
나 먹어볼래. 나 라임 좋아하니까.
<laughs> 어, 이거 보고픈가 봐.
왜 우리나라 건어물처럼 그니까 이렇게 막 맥주 안주.
먹어볼래?
너무 신기해요. 이런 게 있어요. 오메가3래. 먹어봅시다. 대박이다. 신기하다 이거. 너무 한국이랑 비슷해.
왜? 먹어봐.
어?
포네 포, 어포.
그치?
어.
맥주 안주, 맥주 안주야 완전.
아, 근데 너무 아무 가미가 안 돼 있는 것 같은 느낌 아니야?
턱피쉬인데 이건 작다.
그러니까 조그만 거 먹을까? 이게 더 작아 보이긴 해. 근데 너무 비싸잖아.
스낵이네. 턱피쉬, 이게 토피쉬, 이게 한 이것도 있는데 작은 거.
근데 무슨 맛일지 모르겠으니까.
짭짤한 맛이잖아.
우리나라는 이게 가미가 되어 있잖아. 약간 맛있게.
응.
근데 이건 진짜 리얼 리얼 그냥 생 같아.
작은 거 하나 먹어봐. 이거.
그럴까? 조그만 거 먹자 그러면. 얘 좀 딱딱하네.
이거 이렇게 뜯어, 이게 더 부드러워.
어, 이거 부드럽네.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좀 맛있는 부분 먹자.
아, 얘 좀 길어 보이는데? 이거 하자 이거.
몸뚱아리 부분?
응.
어. 이거 좀 두껍다 근데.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꼬리 부분인가 봐. 이거 몸뚱아리 부분, 꼬리 부분.
응.
이렇게
도전. 슝.
사람들 오기 전에
슝. 여기 지나가다가 버스 정류장 앞에 약간 빵집 같은 곳에 왔는데, 오, 빵이 많아요.
피칸, 메이플 피칸.
어, 여기서 찾았네.
자기가 먹을래?
아니, 난 괜찮아. 나는, well, 난 먹고 싶은 게 없네.
아싸.
있습니까? 아, 근데 나 시나몬 파우더가 뿌려지는 것 같습니다. 전 포기.
눈에 띄네, 약간.
눈에 띄네.
좀 달달한 게 아니고. 프레첼 판다. 피자빵. 그쪽에 달달한 거 없지?
우리 빵도 사고,
아, 이거 되게 신기하다.
저희는 이제 사고 다 샀으니까,
이제 마지막 버스 타는
네, 집에서 가서 밥을 먹겠습니다.
여기 이거는 세븐일레븐이 아닌 다른 건가 봐.
다른 편의점인가 봐. 여기만의 편의점?
핫도그 없네, 여기는?
또, 저 뭔가 있어. 음식 같은 게. 여기.
핫도그 없네? 가볼래? 핫도그 안 땡기지?
아, 보자. 보는 건 공짜니까. 어? 이게 좀 맛있어 보인다.
뭐.
이거 뭘까요?
뭔데 이거?
몰라. 이거 뭘까요?
안제 버거? 하나씩 살래? 뭐 발라 먹어야 돼.
이거 뭔가 맛있어. 안에 뭐가 있어.
건포도.
아, 싫어. 이거 브라운 치즈, 노르웨이 브라운 치즈랑 와플 팔아가지고 저 이거 사보려고요.
29.
Yep.
소세지. 소세지였어. 먹어볼래?
Thank you. 뭐야, 잠깐.
이거 고래. 이 다 약간, 응.
아, 고기를 이렇게 해놨나 봐요.
이 reindeer. 너무
먹어볼래요.
오로라.
아, 고래고기도, 고래도 이렇게 있습니다. 한번 먹어볼까? 여기서 먹을 수 있는 거잖아.
어.
고래랑 순록 하나 먹을까?
이거 무스야, 무스.
아, 순록.
순록은 이거야. 무스 이렇게 큰 거.
그러니까 이렇게 먹어볼까?
응. 이건 사슴이지.
어.
무스 말고?
몰라, 어떡해.
무스 너무 좀 징그럽진 않아.
어, 껌해.
어떻게 먹어봐. 이게 얼마인지 안 나왔나?
몰라. 맛없으면 어떡해?
버려야지 뭐. 유튜브 가지.
생긴 게 되게 비슷해.
이 고리가 좀 더 진하지?
와, 좀 징글징글. 과연 맛있을까요?
아직 9분 남았어.
저희 또 연어 한 바가지 썰었습니다. 우리 오빠가 열심히 또 썰었어요. 근데 아직 이만큼 더 남았다는 거.
언제 먹냐? 내일 가는데.
오늘 다 먹겠습니다. 오늘 내일.
천천히 먹어.
글씨체 너무 예뻐요. 정진. 진짜 예쁘다. 진짜 잘 쓰네. 대결을 시작하지. 하나, 둘, 셋. 아씨. 저희는 오늘 또 오로라 헌팅을 왔는데 분명히 하늘이 클리어하다고 확률이 높다고 알람이 왔는데 지금 전혀 보이시죠? 이거 다 구름. 분명히 오로라 지수는 높은데 이게 구름이 많아서 안 보이네요, 오늘. 아마 못 볼 것 같아요. 일단 조금만 더 기다려볼게요. 오늘도 오로라 헌팅은 실패했다. 오빠 인사해줘.
뭐 괜찮아. 다시 올 일이 있을까마는.
그치, 모르지. 안녕.
나타나죠?
엘사? <laughs>
안 나간다고.
언니 안 나간다고.
싸가지 없는 싸가지 없는 그러니까 얼음왕국에서 평생 혼자 살아라.
한 번만 보여달라고.
<laughs>
<laughs> 악다물. 안녕.
잘 있어. 오늘 정리하는 중. 저희 숙소가 얼마나 추운지 보여드릴게요.
막 바닥에서 한기가 올라와서 방바닥을 덮을 수 있는 건 최대한 다 덮었어요 지금. 제 패딩 덮고, 어둡네. 패딩 다 덮고 안 덮고, 제 안에 있는 옷들 바닥에 깔아서 최대한 한기를 보존하고, 라디에이터가 있는데 그렇게 뜨겁진 않아요. 이제 노르웨이, 스웨덴, 핀란드 지도. 이제 여기 자야 되는데 얼마나 추우면 자기 전에 이제 드라이기로 이제 밑에 넣어서 이렇게 데펴 놓은 다음에 자려고요.
저쪽 뒤에 산이 멋있다.
저희가 지금 터미널 C32를 가야 되는데 여기가 temporary예요. 그래서 나가서 버스 타고 가라는데 나가는 게 맞나? <laughs> 나가보자.
한번 가보자. 너 책임지겠다, 그냥.
우리 미아되는 거 아니야? 자, C 터미널.
아니, 또 이런 경험은 또 처음이네.
그러니까 이거 완전 baggage claim인데 일찍 와서 망정이지.
우리가 이렇게 나왔잖아요.
자, departure 봅시다. 터미널 C가 어디 있을까?
여기 여기. 버스 every 10 minute.
여기 있어? 여보, 자, 잠깐만. 옷 좀 다.
어쩌다 다시 한번 이 view를. 어?
여기서 이렇게 스키 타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멋있다. 여기도 나름 이대로의 매력이 있는 그런 나라인 것 같습니다. 버스 탔습니다. 셔틀버스. 출발해주세요.
오늘 시가 보입니다.
바로 앞이었어요.
걸어서
친절하네. 걸어서도 10분도 안 걸릴 것 같은데 이렇게 버스로 셔틀도 해주네.
그래, 어우, 컨테이너. 바로 받았네.
와, 진짜 view가 미쳤죠? 여러분, 이게 트롬쇠입니다. 이게 북극의 클래스. 도착한 것 같아요.
어디로 가는 거야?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아, 서로 나가가지고.
와, 턴이 미쳤죠? <laughs>
완전 빙판길인데.
그러니까 진짜 이런 빙판길에 이런 버스들이 이렇게 잘 다니는 것도 신기하다.
완전 그거, 겁나 걸어야
이거 봐, 또 검사잖아.
사람 많네.
저희는 그러면 다시 공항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눈을 크게 뜨고 살지라.
여러분, 일단 간이 공항에 도착했는데 여기 보시면 진짜 무슨 컨테이너로 대충 지은 곳이거든요. 지금 delay가 됐어요. 말도 안 하고 한 2시간 정도가 delay가 됐는데, 아, 3시간이, 아, 2시간. 그래서 제 관계자들이 지금 늦게 와가지고 여기 전 승객들한테 바우처를 줬어요. 한 사람당 50크로나? 근데 중요한 건, 그래서 이 바우처를 지금 이 허접한 이 지금 공간에 매점이 보이시나요? 저기 한 개 있거든요. 당연히 전 여기서 쓸 수 있는 줄 알았더니 여기가 아니고 나가서 그 원래 갔던 메인 공항 있죠? 저희 버스 타고 온 곳, 거기서만 쓸 수가 있대요. 이게 말입니까 방구입니까? 쓰지도 못하는 건 주워서 뭐하라고. 그리고 중요한 건 한 사람당 한 개씩이잖아요. 이거 두 개 해봤자 맥주 하나 겨우 사 먹어요. 매우 맥주 하나 겨우 사고 1크로나 남는. 아, 진짜 마음에 안 드네요. 2시간 기다리다 드디어 떠납니다. 트롬쇠 진짜 안녕. 오로라 안녕.